안녕하세요, 삼천포 박프로입니다. 예. 오늘은 삼천포 늑도항 제1호 타고 낮 볼락 찔찔 한번 갈 겁니다. 어제 비가 와가지고 뭐 어찌 될지 모르겠네. 오늘 뭐 물색도 별로 안 좋다는데 좀 또 심히 걱정이 됩니다. 심히 걱정이. 예. 그래도 뭐 한번 재미나게 해봐야죠. 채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저번하고 똑같이 아날리스타 73 로드에 솔티가 IC로 시작하겠습니다. 합사는 1호 줄이고, 예, 하야부사랑 사사메 지금 6호짜리가 거의 품절이에요, 품절. 예, 그래서 9호짜리 가지고 시작하는데 보시다시피 사사메 9호는 하야부사 9호보다 바늘이 많이 작습니다. 아마 한 6호 7호 정도 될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은 이걸로 시작할 거고, 400원, 예, 병아리죠, 병아리. 병아리를 5,000원치만 이렇게 살려오면 됩니다. 자, 나온 지 3분 됐습니다. 3분. 여기 신도죠. 자, 삼천포 대교 늑도 뒤편으로 왔습니다. 여기가 소백 대백 쪽이거든요. 이 다리만 지나면 남해입니다. 남해. 예, 자, 400원은 머리를 끼우든지 이렇게 턱을 끼우면 됩니다. 살아있으면 입질 반응이 좋아요. 이렇게 살려가지고 쓸 때는 수건에 이렇게 적셔가지고 미끼 관리를 잘하면 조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 날씨 좋네. 자, 오늘 같이 온 형님들 양복형 아시죠? 인사하고 오늘 처음으로 같이 가는 형님. <laughs> 오늘 3명에서 같이 왔습니다. 3명에서. 오늘 뭐 많이 잡지는 못할 것 같지만 한번 나름 재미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자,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장입니다. 오늘 입항은 한 2시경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첫 볼락 한 18 정도, 한 20 정도 되겠네. 야, 내만큼도 괜찮네, 사이즈가. 우리 사장님 서비스 유자차.
아, 좋네. 고기도 물어있고. 자, 한번 올려볼게요. 자, 와, 좋다. 뭐야, 뭐야. 힘들어 좋다. 제발 노래미만 아니길. 우, 우.
오, 볼락 크다.
<laughs> 우와, 볼락 크다. 이야, 야, 이건 사진감이다, 사진감. 이야, 심해 가도 못 잡는 왕삼이 두 마리. 와, 와, 사이즈 좋다. 이봐, 이봐. 와, 겁나 커요. 20 한 4? 야, 수심 7m에서 뭔 씨알이 이리 좋노.
육지도 가서 못 잡은 걸 잡았네.
와, 진짜 육지도보다 사이즈가 더 좋은 것 같아. 삼천포 살아있네, 아직. 딱 10마리만 오늘. 그 정도 사이즈.
사이즈 크다. 양보에 한 마리 왔어.
이제 화면 한번 나오네, 양복이. 우와! 이야, 형님! 뭐고, 이거? 우와, 30 넘는다, 이거. 우와! <laughs> 우와! 30 되겠는데? 한 27, 7, 8 정도 되겠다. 오.
어이구, 감사합니다.
와, 미쳤다, 미쳤어. 27, 8 정도 되는 거 올라왔어. 와, 미쳤다, 미쳤어. 수심 7m, 8m에서 올라온다. 와, 이봐. 우와, 미쳤다, 미쳤어, 진짜. 우럭인 줄 알았다, 우럭.
오, 내도 뭐 물렸다.
뭐 물렸어.
아,
아이씨, 이승자 썸뱅이다, 나는. 양복해 초집중하고 있어, 초집중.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포인트. 일도 너무 안 가고, 밖에서 남해 장고지로 이동했습니다. 원래 여기가 볼락의 성지죠, 성지, 대만권. 근데 장고지는 씨알이 별로 안 커요. 그래도 내만, 삼천포 내만보다는 물이 좀 깨끗하네요. 오, 세다. 오, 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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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다. 오. 뭐야, 끝이야? 아, 이 정도면 사이즈 크지 뭐. 좋네, 이게 사이즈. 사이즈 괜찮은데? 우와, 세 마리 채웠다. <laughs> 세 마리 채웠다. 세 마리. <laughs> 오, 크다.
저 밑에보다 낫다 아닙니까?
오, 홀 났네. 아, 형님. 요, 사이즈 괜찮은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늘 그 근처에 태워야 되는 바람이랑 조류랑 틀리니까 회를 먹고 있는 거네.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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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사이즈다, 사이즈. <laughs> 쏨뱅이만 아니다. 쏨뱅이만 아니라. 오, 볼락. 오, 볼락 두 마리.
킵사이. 오늘 뭐 어려운 환경에 날씨만 좋고 뭐 사장님 어떻게든 한 마리 더 잡게 해주려고 노력하니까 이런 거죠. 뭐 고기 못 잡아도 되죠. 못 잡아도 돼요. 뭐 항상 뭐 10번 가가지고 한 번만 잡으면 되지. 딱 먹을 만큼만 잡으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이제 고기가 안 나오더라도 이 뭐라 해야 돼, 사장님의 열정, 그죠? 그러면 뭐 깡쳐도 기분 안 나쁘잖아요. 이런 열정을 보면 그 배가 장사가 잘 되냐 안 되냐고 보여요. 오늘 뭐 와 완전 만족합니다. 뭐 내만큼 사이즈도 확인했고 물만 좀 더 좋아진다면은 와, 저번 주처럼 조항 엄청 올라올 것 같아요. 그리고 제로 선생님 더 친절해진 것 같은데, 뭐 원래 친절하신 분인데. 아, 떠서 문다, 떠서 물어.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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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한 2m 떠 있다. 아, 또 한 마리 왔어. 이봐, 고기가 많이 떠 있어. 한 2m 뛰어도 되겠다. 아, 또 왔어, 또 왔어. 야, 저 많이 물었다, 저 많이 물었다. 한 마리, 오, 사이즈 좋다. 두 마리, 세 마리. <laughs> 아, 사이즈 괜찮네. 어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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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모르겠습니다. 오, 사이즈 좋게 괜찮을 것 같은데. 우와, 왕삼이다. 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왕삼이. 와, 왔다, 왔다. 우와, 크다. 사이즈 좋다. 아, 왔다. 사이즈 좋네, 사이즈 좋아. 와, 진짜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아. 점심 먹고, 자, 지금 점심 조각이면 점심 조각. 제가 한 마리 저 혼자만.
위에 저 하고 위에도 좋은데 안 돼.
야, 오늘,
위에 배들 안 면다 했어.
야, 밥 먹고 갈게, 밥 먹고.
요도 물이 너무 약하면 잘 안 물어요.
와, 왔다. 올린다. 가자. 형님, 배가 돈다, 소라. 아따, 한 마리 왔다. 이야, 씨알 좋네. 아, 또 쏨뱅인가? 아, 올려야 되겠다. 무겁다, 무겁다, 무겁다.
와라 와라, 왕사비 한 마리 와라. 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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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한 마리 왔다. 와, 왔다 왔다. 올려야 되겠다. 사이즈 좋다. 에이, 성대 씨. 아, 성대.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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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한 마리 왔다. 오, 사이즈 좋다. 아, 어쨌다가 썸뱅이 한 마리 지금 올라오네. 쓰어 좋고. 야, 세 마리 뛰었다. <laughs> 세 마리 뛰었어요. 오, 볼락. 오, 뼈서 물었네. 고기 찾아다니는 선장 입장. 오늘 이동 안 하고 몇 포인트에 있었으면 오늘 완전 깡이라. 뭐 물색도 안 좋고 지금 삼천포 내만 배들이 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와, 진짜 안 나오면 30분 만에 바로 이동. 선장 짱. 그리고 낚시찌리는 가족들하고 같이 오면 좋아요. 이게 날 좋을 때 애기들 데리고, 애기들도 초등학교 한 3학년은 넘어야 될 것 같아. 뭐 난간대도 있고 낚시도 해야 되니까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보통 한 7시부터 1시까지가 적당량인데 오늘은 뭐 집에 갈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2시가 다 돼갑니다. 집에 갈 생각을 안 합니다. <laughs> 나중에 마치고, 저는 충분히 지금 뭐 오전에 먹을 만큼 잡았어요. 사이즈도 뭐 좋은 놈도 많이 잡았고. 근데 집을 안 가. 그래서 제가 계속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안 나와도 먹을 만큼 내겠는데. 오늘 언니 집, 언니 형님 보고 준비해라. 물회랑 오늘은 초밥이랑 회랑. 이제 오후가 되니까 바람이 살살 터지기 시작한다. 그래서 철수 시간 지났는데 집을 안 갑니다. 사장님 진짜 집에 안 갈 생각. 한 마리 왔어. 세 바퀴 가면은 또 묻는데, 형님. 오, 오, 왕사시미. 우와, 우와, 크다. 오, 오, 왕사시미. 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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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한 마리 왔다. 한 마리 왔어. 사이즈 좋다, 이거. 뭔지 몰라도.
와, 친다, 친다, 먹어. 오! 오, 두 마리다. 오, 사이즈다. 오! 오! 왕사비!
볼락 안 가도 되겠어.
어?
볼락 안 가도 되겠어.
오, 왕사비. 자, 일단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제킹입니까?
예?
어떻게 제끼라?
그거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